8월 6일 진해에서의 외출. 날씨는 38도를 넘고 습도는 90%이다. 언제든 비가 오더라도 이상하지 않을 날씨에 같이 나간 친구들은 짬뽕집을 가고 싶다고 했다. 왠지 모르겠는데 우리들 모두 중국집이 땡기는 날이었다. 지도상에 나온 평이 좋은 중국집은 전부 문을 닫았거나 존재하지 않는 곳이었고 마지막으로 찾아낸 세 번째 집에서 겨우겨우 밥을 먹을 수 있었다. 밥을 먹었으면은 소화를 해야 하겠다면서 주변에 PC방을 찾았었는데 걸어가며 봤던 세 군데 중 세 군데 모두가 닫혀 있었다. 설상가상으로 비까지 내리고 PC방이고 나발이고 땀이랑 비로 범벅이 된 몸으로 어딜 갔었겠는가. 결국은 잠자코 배로 돌아왔다.